네, 이번 시간에 우리가 한번 방정식의 해를 구하는, 그러니까 방정식의 해를 구하기 위해서 하는 이항에 대해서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이항이라는 거는 이 방정식의 해를 구하기 위해서 이제 꼭 해야 하는 단계인데, 방정식의 해. 그리고 저번 시간에 방정식의 해를 배웠었는데, 방정식의 해라는 거는 방정식의 해. 방정식이 참이 되게 하는 미지수의 값이었는데, 이제 요 방정식의 해, 이 미지수의 값을 구하기 위해서 우리가 해야 하는 게 이항이라는 거예요. 이항은 이 등호 사이에 두고 다른 쪽으로 옮기는 것. 근데 이제 여기서 중요한 점이 이항을 할 때, 이항을 하면서 이 부호를 바꿔줘야 돼요. 이게 무슨 말이냐? 예를 들면 x-12는 18 이렇게 했을 때, 요런 식이 있을 때 요걸 이항을 하라 하면, 우선 우리가 이항을 한다는 거는 x만 남긴다라는 뜻이에요. 그러기 위해서는 마이너스 12를 이쪽으로 넘겨줘야겠죠. 근데 이 이항을 하는 원리가 어떻게 되냐면, 마이너스 x 요거였잖아요. 근데 요거를 마이너스 11을 없애려면 얘를 0으로 만들어야 돼요. 그러기 위해서는 얘를 플러스 11을 해줘야 되는데, 그럼 어떻게 되냐? x 마이너스 12 플러스 12는, 근데 이게 등호가 있으니까 이쪽에 왼쪽 좌변에도 플러스 11 해줬으면 우변에 또 플러스 11을 해줘야 되는 게 돼요. 그러면은 어차피 마이너스 12 플러스 12는 0 돼서 사라지고 남는 거는 x는 18 더하기 12 해서 x는 30 이렇게 구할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항을 하는 거는 이제 여기서 이항을 하면서 부호를 바꾼다 했는데 이제 이항을 할 때는 요런 과정이 숨어 있는데 요거를 간추려서 그냥 부호만 바꾸면 이 과정이 생략을 하고도 우리가 계산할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x는 30이었죠. 근데 마이너스 11을 여기로 옮기면서 플러스 12로 바꿔주면 이것도 똑같이 x는 30이 나오게 돼요. 그러니까 이항을 하면 할 때는 이 부호를 꼭 바꿔줘야 되는 게 되겠죠. 그리고 이제 이항을 할 때는, 아니 그러니까 이항을 하는 과정은, 긴 과정은 이런 거죠. X만 남기기 위해서 하는 거죠. <clears throat> 우선 이런 x-13은 마이너스 27 이런 식이 있을 때 마이너스 13을 우리가 이항을 해서 우리가 이걸 구해줘야 되는데, 우선은 이항을 할 때 마이너스 13을 이항을 했으니까 요거를 여기로 넘기는 거죠. 등호를 사이에 두고 이항을 하는 건데, 이항을 할 때 중요한 건 부호를 잘 생각해야 되죠. 부호를 바꿔줘야 되는데, 그러면 x는 마이너스 27 플러스 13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x는 마이너스 14 이렇게 구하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x의 값은 우리가 14라고, 마이너스 14라고 하면 되겠죠. 이번 시간에 우리가 이 방정식의 해를 구하기 위해서 꼭 해야 되는 이항을 배워봤는데, 우선 방정식의 해부터 정리를 하면 방정식이 참이 되게 하는 미지수의 값이에요. 값이었고, 그 다음에 이항은 등호를 사이에 두고 다른 쪽으로 옮기는 것. 그 다음 이제 가장 중요한 거. 솔직히 이항에서 가장 중요한 점은 이항을 할 때 부호를 바꿔준다. 이게 진짜 너무 중요하죠. 별 100개. 하여튼간에. 왜냐면은 방정식이 많이 나오면 되는데 방정식의 해를 구하기 위해서는 이항이 필요하고 이항을 하려면 요걸 알아야 되니까 요거를 잘해야 이 방정식을 잘할 수 있으니까 이거 매우 중요하다고 하는 거고, 그 다음에 이항을 할 때 이렇게 하면 되고, 그 다음에 예시로는 x 마이너스 13은 17. 이거 맞나? 하여튼간에 요런 거를 마이너스 13을 요로 이렇게 넘겨서 x는 30으로 만드는, 이렇게 이제 x만 남기고 할 수 있게 이항을 해야겠죠. 이항을 하기 위해서는, 잘하기 위해서는 연습을 많이 해야 되고, 이항 연습을 많이 해야 이 방정식의 해도 잘 구할 수 있겠죠. 그래서 이번 시간에 우리가 이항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